아휴, 안녕하십니까. 잘 지내셨어요? 방아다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고추밭에 왔어요. 어제 잘 지내셨어요? 어제 엄청 더웠죠? 저도 갑자기 너무너무 이십구 도, 삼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이야, 엄청 덥더라고요. 갑자기 그렇게 삶아대니 아, 숨을 못 쉬겠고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고추밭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 몇 번 해야 되나 진짜. 안녕하십니까. 아니야, 이게, 이게 아니야. 안녕하십니까. 아니야, 그게 아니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어제 날씨, 날씨가 무척 더웠는데 오늘은 그래도 한 오 도 정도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니까. 이것도 아니야. 어, 다리야. 벌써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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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이거 나보고 뭐라 하겠나. 나 미치겠다. 제가 왜 미쳤나 알겠다. 아이고. 안녕하세요도 몇 번 연습을 해. 안녕하세요. 아, 이것도 아니야. 안녕하세요. 아니야, 이것도 아니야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 시간 고추밭에 나왔는데요. 너무 간지럽다. 뭐라 해야 되나. 아유, 다리야, 다리야. 안녕하세요.
오늘 날씨가 무척 더운데요. 그래도 어제보다 덜한 것 같아요. 어제는 이십구 도, 삼십 도까지 올라갔는데요. 오늘은 근데 이십오 도인데도 덥네요. 제가 이 고추를 오월 삼일 날 고추모를 여기 이 밭에서 심었, 아, 이 말이 안 된다. 말 이게 왜 이리 안 되지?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고추밭이랍니다. 아, 오늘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시기를 놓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날씨가 덥지만 이렇게 고추밭에 나왔습니다. 이것도 아니야. 안녕하세요. 그 다음 뭐 갖고 안녕하세요 하지마 그래. 어, 더워. 아, 내신데도 너무 덥다. 고추잎을 훑어주는 방법은 이게 끊어지면 안 되니까요. 요 끊어지면 안 되니까 요 방아다리를 가운데 여기, 여기를 잡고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하고요. 그 다음 이제 위에 남은 것 여기 이제 방아다리 밑에서 잎을 한 개, 두 개 정도 두고요. 그 다음 사이 곁순 다 정리해주고 다시 한번 여기 중심을 잡고요. 드릭 하고 그 다음 방아다리에서 잎 한 개, 두 개 남겨두고 사이에 곁순을 제거하고 오월 일일 날 살짝 살짝 심어준 고추가 한 그루도 죽지 않고 뿌리가 땅에 활착이 잘 됐어요. 키도 벌써 한 뼘 반까지 자랐고 오월 삼일 심었으니까 아, 어제 날씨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서 엄청 힘들었는데 힘들지 않았어요? 아, 어제는 정말 땀이 비 오듯이 오고 갑자기 더워지니까 몸도 적응이 안 돼서 그냥 흐느적 흐느적거리고, 근데 오늘 한 이십오 도, 이십오 도니까 좀 살만하네요. 야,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더워버리면은 우리 몸도 깜짝깜짝 놀래서 어쩔 줄을 모르나 봐요.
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이 고추 이 아랫부분을 깨끗하게 이렇게 다 훑어줘야 되는데, 늦어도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. 왜냐면 지금 고추가 많이 컸거든요. 그리고 뿌리도 활착이 잘 되어서 한 그루도 죽지도 않았고 다 싱싱하게 이제 잘 자랐습니다. 제가 오월 삼일날 모종을 심고 오월 십오일경에 항상 해마다 십삼일에서 십오일경에 고추와 토마토, 수박 할 거 없이 모종 심은 지 십오일쯤 되면 비료물을, 질소 비료를 오백 리터 물에 어, 적당량을 타서 오백 리터 물에 이렇게 타서 녹여 가지고 관주로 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이제 고추가 힘을 받아서 남 클 때 다 커야 되거든. 얘네들이 클 때 크지 못하면 나중에 비실비실하고 열매도 많이 맺지 못하고, 이렇게 클 때 왕성하게 클 수 있도록 딱 한 번 십삼 일에서 십오 일 사이에 그때 질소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. 이제 질소 비료를 다 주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, 이번 주 지금까지는 고추에 특별히 이제 방제를 안 했는데, 이제 고추가 방아다리, 첫 번째 방아다리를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아, 세 개, 세 갈래로 지금 세 갈래 이제 고추 이렇게 대가 생기기 시작했네요. 생겼네 벌써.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고추가 망울망울 지금 달렸거든. 건강하게 잘 자라거라. 아유, 올해 또 탄저병하고 담배나방하고 총채벌레하고 진딧물은 그렇다 치고 태풍하고 그 그냥 많은 비와 함께 잘 자라야 할 텐데 잘 자랄 수 있겠지. 그치? 잘 자랄 수 있지.
정말 탄저병을 엄청 무서워요. 제가 고추를 이렇게 키우면서 똑같이 이제 여기 농가들이 고추를 심는데 정말 처음에는 엄청 정말 음 유월 달까지, 유월 말까지는 서로 고추를 자랑해요. 주렁주렁주렁주렁 파란 게 엄청 싱싱하게 열렸다고. 고추가 올해 너무 많이 열렸다고. 입이 벙글벙글벙글해요. 다들. 저도 그렇지만. 근데 그런데 딱 칠월 초에 장마가 딱 시작되고 한 일, 이 주 지나면 하, 탄저가 있는 것 같아. 탄저가 하나 보이는 것 같아. 그다음 한 삼 일쯤 지나면 탄저가 있어. 어떻게 해야 돼? 그때부터 난리예요. 일주일, 일주일 좀 지나면 밭 전체에 탄저가 다 있어. 이 주일 지나면 우리 고추 나무 빼야 돼. 이 곁가지, 아, 방아다리 밑에 곁가지 잎을 따주지 않으면 그 꽃을 많이 피워야 하는 고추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아래에 영양이 다 가므로, 어, 보통 이 정도 컸을 때 오월 삼 일 제가 심었고요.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이렇게 깨끗하게 방아다리 밑에 잎을 제거해 줍니다. 감사합니다.